안녕하세요, 덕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덕매입니다. 아유, 어디서 큐피드가 온다 해가지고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에.
NCT의 마지막 그룹.
마지막 위시.
사실 저희가 NCT WISH를 아직 잘 몰라가지고 리액션 전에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려고요.
잘 몰라. 네.
아니,
누군지는 알아야지.
자, 첫째 리더인 시온이.
일단은 시온.
어? 한국 친구구나.
근데 시온이가 지성이랑 동갑이야. 리더, 리드 보컬, 리드 댄서. 시온이.
오, 리더.
오케이.
그리고 둘째는 리쿠 03년생.
메인 래퍼.
와, 어떻게 03이라고? 메인 래퍼, 리드 댄서.
와, 20살. 와.
와, 너 어떻게 연타가 조금 오네요. <laughs> 아줌마 아저씨들 잘하지?
잘하지?
셋째 류시 1번 멤버.
류시. 오, 약간 근데 뭔가 윈윈이 좀 닮은.
응? 약간 윈윈이 보이기도 한다. 메인 댄서.
메인 댄서랑 리드 보컬. 제희. 제희도 한국 사람이네.
제희. 오, 05년생. 메인 보컬이야.
오, 메인 보컬.
오, 메인 보컬.
네.
다섯째는 료.
와.
07. 막둥이 라인이 07년 소녀시대 데뷔. 심지어 소녀시대 데뷔 딱 하루 전이야.
잠깐만.
태어나고 다음날 소녀시대가 데뷔했다. <laughs> 어떡할 거야?
잠깐만.
어떡해.
아줌마 아저씨들 케이팝 잘하지? 사쿠야.
완전 막둥이. 사쿠야 11월 18일 리드 래퍼네요.
왜 애기들이.
진짜 아줌마 아저씨들 오랫동안 케이팝 덕질했지?
NCT WISH의 Wish 데뷔곡 맛집 캔지라 기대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위시. 빨리 봐야 돼.
빨리 봐야 돼요.
빨리 봅시다. 하나, 둘, 셋. 어?
왜 이렇게 싸우지?
그러니까.
연인들이 왜 이렇게 위험해. 운전 중인데. 어머!
<gasps> 이럴 줄 알았다. 전방주시 안 하다가.
아 진짜 네오하다. NCT야. <laughs> 역시 NCT. 어떡해.
어?
류인가?
하늘에서 떨어졌네.
그러니까
천사잖아.
귀여워.
어머.
어머.
귀여워.
귀여워.
어. 유시? 유시.
유시?
유시인 것 같아. 아닌가? 아니면 어쩌지.
몰라.
<laughs> 공부할게요.
공부할게요.
귀엽다.
그니까.
애들아 너무 귀엽다.
어? 큐피드의 역할을 했네.
아, 이어졌네 다시. 아, 귀여워.
오.
계속 떨어져.
오.
와, we are NCT We.
NCT WISH.
아, 귀여워.
큐피드의 화살. 화살 대신 총이네.
오.
또 떨어지고 있어.
어, 잘못 맞췄어.
아! 귀여워. 얘 때문에. 새로운 천사 떨어져가지고. 누구야? 사쿠야?
아, 꿈속의 꿈. 귀여워. 막둥이 아니야, 맞지?
어, 막둥이. 하트로 열렸어.
애기들 너무 귀엽다, 근데.
오우. 봤어?
너, 어,
Knockings on Heaven's Door. 귀엽다.
음. 아, 딱 진짜 NCT 드림 초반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천사.
천사, 천사. <laughs>
너라고.
너라고. 너희라고. 아이고, 어떡해. 귀여워.
귀여워.
팬티 입혔어, 팬티 입혔어.
아.
이번엔 실수하지 마.
그러니까. 어머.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응.
어머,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저건 좀
일을 잘못했는데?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시말서 써야겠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올라가서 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연습하네, 이제.
연습하네.
그래, 해야겠다, 얘들아. 아, 귀여워. 노래 상큼하다.
음. 아, 또 물에 뛰어들어야지.
뛰어들어줘야죠. 아, 귀여워. 음. 또 하나?
뭐야? 왜 바다 돌아? 아, 물. 응?
다시 시도하네.
응. 이번엔 잘 쏴라.
어?
뭔데?
어?
그래. We are NCT Wish.
Wish, NCT wish.
어?
아!
뭐야?
아.
좋아하나 보다.
처음에 물에 빠졌었잖아.
그러니까 구해주고.
어떡해.
아, 귀여워. 너무 애기 아니야?
귀여워. 진짜. 구멍이 뚫려버렸어.
NCT 형들 그룹에서 사랑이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면 지금 위시는 되게 첫사랑, 서툰 첫사랑 느낌?
되게 서툴다. 그러니까 계속 그 총알이, 사랑의 총알이 계속 빗맞고 그런 게 되게 서툴고 너무 귀여워.
빗 맞고, 맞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애기애기해 진짜.
그러니까.
아, 우리 NCT 형들 그룹처럼 또 얼마나 멋있게 성장을 할지.
모르지. 시즈니들의 마음을 또 이렇게 구멍을.
그러니까 구멍을 뚫을 최최 NCT Wish.
<laughs> 최종의 최종의 최종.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